안녕하세요. 학림의 이영철 원장입니다. 면적만 알아도 한국사가 달리 보인다 2편을 시작하겠습니다. 백제대향로 속으로 들어간 황하에서 사라진 코끼리 영상에서 소개했던 지난 5천년간의 중국 평균 기온 추이입니다. 총 5번의 온난기와 4번의 한랭기를 거쳐왔는데, 3차 온난기 기온 600년부터 985년은 발해의 성립기간인 698년부터 926년과 거의 일치합니다. 고구려 말부터 발해가 멸망한 시기까지는 만주를 넘어 외만주 지역의 북부까지 경작 지역이 확대되었고, 이것은 발해의 강역이 크게 확장하는 데 영향을 미친 것으로 추정됩니다. 시선을 소흥안령 북쪽으로 옮겨보겠습니다. 외흥안령에서 발원한 제야강과 부레야강이 아무르강과 합류하는 중간의 분지를 서아무르 평원이라고 합니다. 이곳에서도 고구려의 유적이 다량 발굴되었습니다. 보시는 지형도는 서아무르 유역 한러 공동조사단 2008년 발간한 보고서에 실린 트로이츠코의 고분군 지형도입니다. 그 동쪽 소흥안령 산맥 너머 우수리강이 흑룡강에 흘러드는 곳에 있는 하바롭스크 동쪽 습지가 많은 저지대를 동아무르 평원이라고 합니다. 현재까지 발굴된 고구려 발해계 대규모 성터와 주거지, 고분 유적 등을 종합할 때 보수적으로 잡아도 하바롭스크 이동 라인까지는 고구려 발해의 강역 또는 지배권에 포함되었다고 해석해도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동몽골에서부터 이어지는 대초원의 종착지인 음산산맥 남북의 스텝 지역, 산맥 남쪽의 황하 주변은 그 유명한 오르도스 지역이죠. 다음으로 고비사막을 건너뛰어 카라코룸보다 더 북쪽에 있는 몽골의 성호 홉스골이 있고, 그 위에 러시아에 속하는 샤먼의 땅인 동사얀산맥과 그 동쪽에 바이칼 호수가 있습니다. 이 지역은 해발 고도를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하면 역사 배경에 대한 오해, 오판을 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그래서 고도차를 보는 지도는 좌측의 지형도와 함께 우측의 3 렌더링 지도를 교차해서 보겠습니다.
혹시 여행 기회가 있으시면 청장고원이나 천산 등 고도차가 3000m 이상 되는 지역은 항공편보다는 차량으로 접근하는 코스를 추천드립니다. 제가 2019년도 역사탐방팀을 꾸려서 흑치상지와 문성공주 채취가 있는 청해호 일대와 기련산맥을 넘었던 10월 초에 갑자기 눈이 내려 6시간 이상 발이 묶인 적이 있는데, 현지인들의 반응을 보면서 자연의 환경과 그 사이즈가 민족성과 시간 개념, 문화 형성의 배경이 될 수밖에 없겠다는 생각을 했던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차량으로 이동하면 당연히 불편한 점이 적지 않은데요. 그런 반면에 자료에서 얻을 수 없는 현장 경험을 하는 데는 이득이 대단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럼 지형도로 화면의 서북쪽 지역부터 고도를 확인하겠습니다. 알타이 산맥과 연결되는 사얀 산맥을 기준으로 북쪽 아바칸시는 해발 245m에 불과한데, 남쪽의 우부스호수는 759m, 우부스 동쪽의 홉스골은 그 두 배보다 더 높은 1642m인 반면 울란우데 530, 바이칼호수는 449m밖에 되지 않습니다. 알타이, 샤얀, 헨트로 이어지는 벨트를 기준으로 남쪽은 고원 지역이고 그 북쪽은 시베리아의 침엽수림 저지대가 끝없이 펼쳐지는 분수령에 해당합니다. 알타이 헨티 벨트는 기후와 동식물 분포도 전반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해야 할 내용입니다. 인문학 지형지도 중국 3편 대륙판 충돌의 지형 환경에서 소개한 흥안령 지구대를 경계로 중국 대륙이 2단계인 고원구릉 지역과 3단계인 500m 미만의 평원 지역으로 나뉘는 것과 같습니다. 기본 이해가 있는 분은 2단계 지형이 알타이, 샤안, 헨티벨트 남쪽과 이어진다는 것을 알 텐데요. 알타이 헨티 북쪽의 바이칼 등 저지대는 3단계 지형의 동부 끝인 외만주 지역으로 연결됩니다. 이것을 이해해야 초원로드와 타이가 로드를 제대로 파악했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이번에는 왼쪽 중간에 몽골 고비 알타이 산맥부터 보겠습니다. 알타이 기슭에 있는 알타이 시는 2160m, 몽골 고원 중간에 있는 샤인샨도 960m, 대흥안령 서쪽 사면에 브이루호와 그 북부는 500~600m로 몽골 고원에서는 저지대에 속합니다. 그리고 달리호에서 시작해 대흥안령 산맥 줄기로 하서주장의 만리장성처럼 낮은 장성이 이어져 있는데, 중공 측은 징기스칸 변장, 즉 국경 방어형 측벽이라고 하고 있고, 지하학계에서는 국민당군이 제작한 지도와 그 지역의 고구려 흔적 등을 토대로 고구려 장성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은 해발 1223m인 반면 만주로 들어가는 통로격인 시라무렌강 중류 지역은 1000m, 그 동쪽은 300m로 급격하게 낮아지고, 길림성의 성도인 장춘 200m, 흑룡강성의 하얼빈은 125m입니다. 이런 이유로 만주는 분지라고 이야기를 하죠. 같은 만주평원이지만 홍산문화 지역을 포함한 요서 지역은 해발 600m 이상의 고도와 건조한 스텝 지역이 시작되는 기후이고, 상대적으로 장춘, 하얼빈 방향으로 갈수록 송강과 눈강의 풍부한 강수량과 점처럼 많은 호수, 늪지대가 있는 저지대에 속합니다. 이제 3D 지도로 주요 지점의 고도와 지형지세를 보겠습니다. 동쪽의 부이르호 주변은 600m 전후인 반면 서쪽의 알타이는 1500m가 더 높은 2160m의 고지대입니다. 초원의 풀은 거의 같을 것으로 생각하기 쉬운데 기후에 따라 건조지경인 사막형, 반건조지경인 일반형, 반습윤형으로 나뉩니다. 반습윤지역에 속하는 고도가 낮고 대평원으로 이어지는 후르노와 부이르호 동쪽인 구릉형 대흥안령 사면은 풀이 부드럽고 무릎 높이상 자라는 목초지가 많은 최상의 조건을 갖추고 있는 곳이죠. 바로 이곳이 세계사를 바꾼 기마 부족들인 흉노, 선비, 실이 거란, 타타르, 몽골의 본향이기도 합니다. 참고로 몽골 지역이 아닌 만주 지역은 초원이 없는 곳으로 오해하는 경우가 많은데, 대흥안령 산맥의 동쪽 사면, 고구려 발해의 영향권인 눈강 사이, 우수리강 등 만주와 외만주 지역에는 오히려 몽골보다 기온, 강수량 조건이 뛰어난 초원 지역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지형구조는 중국과 같이 몽골고원 서쪽부터 만주 지역도 전형적인 서고 동저형 지형구조입니다. 이어서 몽골고원 스텝 지역과 만주 평원 지역의 장벽 역할을 한다는 논란의 대흥안령 산맥의 고도를 알아보겠습니다. 유의할 점은 최대한 능선, 즉 고도가 높은 지점을 연결했기 때문에 실제 평균 고도는 이보다 낮다는 점을 전제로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남쪽에서 대흥안령 산맥과 연결되는 태행연산 산맥부터 보면, 특히 태행산맥은 1500m 이상의 고지대와 2390m 이상 올라가는 높은 준령이고, 급격히 떨어지는 곳은 북경 북쪽 만리장성이 지나가는 연산산맥으로 이어지는 지점인데, 이곳은 보통 700~800m 전후입니다. 500m 이하로 떨어지는 곳은 계곡지역이고, 이후 홍산문화지역인 적봉 서쪽부터 계속 상승해 시나문행강 발원지역인 서천산에서는 1800m까지 올라갔다가 시나문행강의 지류인 경류에서 급락해 1067m까지 떨어지는데, 이곳부터 1220km의 대흥안령 산맥이 쭉 북상을 합니다. 해남 땅끝마을에서 한반도 최북단이 온성의 두만강까지 직선 기준 1013km라는 점을 감안하면 규모가 짐작될 겁니다. 남쪽 줄기가 시라무랭강으로 끊어지는 것처럼 북쪽은 아무르강, 곧 흑룡강이 산맥의 종착점이 되는데, 여기는 해발 278m밖에 되지 않습니다. 대흥안령 산맥의 전체 고도는 평균 약 1200m인데 상대적으로 남쪽에서 북쪽으로 갈수록 고도는 더 낮아지고 대신 동서폭은 크게 넓어집니다. 이후의 고도 구간은 스타노비크 산맥에서 잠깐 올라갔다가 다시 외흥안령 스타노보이 산맥에서 1750m까지 상승합니다. 3D 지도답게 잘 드러나는 블락옵의 일대의 서아무르 평원과 상강평원의 저지대 등은 모두 최고의 수렵지역이면서 제한적이지만 경작이 가능한 곳이고, 고대는 순록 유목문화권에 포함되기도 했습니다. 고구려 계통의 다양한 유적이 광범위하게 발굴되었는데 앞으로도 더 많은 유적이 발굴될 것으로 기대되는 곳입니다. 참고로 백두산 아래에 14,300제곱킬로미터 개마고원의 평균은 1340m로 몽골고원 평균 1000m, 대흥안령이 약 1200m보다 약간 높지만 접근 난이도는 몽골과 흥안령은 비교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개마고원이 험준합니다. 마치 서울 시내의 남산과 북한산을 등반하는 정도 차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대흥안령 산맥은 자연 생태적으로는 장벽이지만 인류의 이동과 전쟁사 측면에서는 천연 해자 기능은 전무하다시피 한 지형지세입니다. 한마디로 착시를 일으키는 전형적인 사례에 속하는데, 유사한 경우가 평균 4,500m인 곤륜산맥 주변의 청장고원으로 가는 입구인 청해호 루트입니다.
청해호는 해발 3194m인데 서안에서 출발해 천수, 난주로 가서 고원 스텝 협곡을 통해 어렵지 않게 청해호에 갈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일반 지도에서 보는 것과 달리 송문평원에서 서아무르 평원을 가로막고 있는 대흥안령 줄기인 이루리 산맥과 소흥안령 산맥의 가장 낮은 지대는 220m 정도의 구릉형 산지로 사실상 내만주와 북부 외만주의 장벽은 흑룡강 외에는 없다고 봐야 합니다. 놀랍게도 이 지역 루트를 따라 고구려계 유적의 아무르 상류인 실카강 구역에서도 발굴되었는데, 지형 지리적인 관점 그리고 기후사를 고려하면 놀라운 것이 아니라 극히 자연스러운 결과라 할 수 있을 겁니다. 지형지세로 보면 이 라인은 정확히 바이칼로 이어지는 타이가 로드, 곧 모피 로드이기도 하지만 구석기 시대의 최고 보물이자 첨단 무기이고 도구였던 백두산 흑요석의 전파 루트와도 연관성이 깊은 곳입니다. 지금까지 고구려 발해 등과 관련될 수 있는 지명, 지형, 고도 등을 간략하게 살펴봤는데, 앞서 한반도를 기준으로 다른 나라 문화권과 비교했던 것처럼 좁은 의미의 한민족 고대 활동 범위와 넓은 의미 활동 범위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고대 국가 강역 및 영향권에 대한 견해는 굉장히 다양하죠. 고조선 그리고 고구려 최대 영역을 고대의 요하로 지목하는 북경 또는 연산산맥을 기준으로 보는 견해와 현재의 요하 동쪽 지역으로만 국한하는 시각이 있고, 대흥안령을 넘어 지도 일대까지 확장 또는 영향을 미쳤다는 견해와 대흥안령 동부의 스텝 지역까지 미치지 못했다는 견해가 있습니다. 반면 동쪽의 경우는 우수리강을 따라 축성된 대규모의 발해성 유적과 하바롭스크 일대 더 하류의 수추섬 등에서 발굴된 유적 등을 감안할 때 기본적으로 하바롭스크 기준 정동 이남 지역은 최소한 간접 통치 지역으로 봐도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의외의 유적이 다량으로 발굴된 흑룡강 중류의 서아무르 평원 일대인데, 제야강이 아무르강으로 유입된 지점 역시 부리아강이 유입되는 아무르 제부평원과 제야강 중류 지점 등에서 발해가 복속한 말갈 유적이 발굴되고, 멀리는 아무르강 상류 실카강 구간에서도 같은 유적이 발굴된 점, 그리고 소흥안령 산맥과 서아무르 평원 사이는 이동을 제약할 지형지사가 없는 환경을 종합하면 실카강은 제외하더라도 제야강 중하류 지역은 간접 통치 지역 혹은 영향권 지역으로 분류해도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앞서 소개드렸던 온난 기후의 영향도 중요한 변수가 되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보시는 지도는 동국대 윤명철 명예교수의 주장인데 앞서 정리한 내용과 유사하지요. 최근에 고고학 발굴 성과 추세 등을 감안하면 고조선부터 부여, 고구려, 발해로 이어지는 고대 국가의 활동 반경은 보수적으로 잡아도 영향권 지역으로 표시한 것과 거의 일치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제야사각계와 강단사각계 중위값 정도에 해당하는 직접 통치와 간접 통치구역 범위로 보입니다. 한반도 면적 최소 22만 제곱킬로미터를 기본으로 전체 면적을 합산해보면 동북 삼성 약 79만, 연해주 16만, 서아무르평원 일부 약 5만, 대흥안령산맥 동쪽, 만주 쪽 사면 약 25만, 그리고 불필요한 논란 등을 원천적으로 없애기 위해 서부 사면이 몽골 지역 약 25만 제곱킬로미터와 하북성, 영정하 이동 지역을 제외한 기준으로 총합을 산출하면 147만 제곱킬로미터입니다. 이 중에서 반농, 반목이 가능하고 계절형 주로 어류 사냥까지 가능한 평원형 넓이만 약 42만 제곱킬로미터로 일본 전체 국토 면적인 37만 8천 제곱킬로미터보다 최소 4만 제곱킬로미터가 더 넓습니다. 기억하기 편하게 150만 제곱킬로미터를 기준으로 잡고 비교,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중원문명, 이른바 황하문명권과 비교하겠습니다. 하남성, 산동, 안유를 중심으로 강소성, 호북성, 하북성의 상당수, 그리고 섬서성과 산서성의 일부를 포함할 수 있는데, 독자적인 황하문명권 또는 대륙의 평균적인 대표 왕조 전통적인 활동 범위는 8개 성을 기준으로 하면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면적으로 보면 낙양, 정주, 개봉, 중원 지역인 하남성은 약 16만 7천, 태산이 있는 산동성 15만 7천, 회화가 중심부로 흐르는 안휘성은 13만 9천, 그리고 장강 이남의 소주 상해까지 포함한 강소성은 남한과 거의 같은 10만 3천, 북경 난화 지역까지 포함한 하북성 18만 8천, 소수민족 지역인 장강 삼협 등을 포함한 호북성 18만 6천, 관중 분지 북부의 고원 지역을 포함한 섬서 약 20만 6천, 내몽골 접경 지역까지 포함한 산서 15만 7천으로 전체 면적은 약 130만 2천인데, 강소 하북 호북은 80%, 섬서 산서는 60% 점유율을 적용하면 100만 제곱킬로미터가 조금 넘습니다.
황하 문명권은 약 110만 제곱킬로미터, 고조선 문명권은 약 150만 제곱킬로미터로 오히려 한민족의 강역과 영향권이 거의 한반도 두 배 면적이 더 넓습니다. 단순한 비교만으로 중원 변방의 작은 나라 소수민족이라는 말이 무색한 결과인데요. 더욱이 하북, 산동, 강소성으로 이어지는 해안 저지대 곡창지대는 고대 동이족이 기후변화 등으로 현재 내몽골과 요동지역 등에서 남하해 정착한 곳이라는 것은 이제는 많이 아실 텐데요. 이렇게 보면 홍산문화를 중심으로 한 요하문명의 확산은 광대한 농경지와 풍부한 수산자원, 유목문화권을 포괄하는 200만 제곱킬로미터 전후의 인류 최대의 문명권이었다고 단언해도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는 지중해를 포함한 유라시아 문명권 전체와 비교해서 보겠습니다. 앞서 한반도 통일한국의 면적 기준으로는 루마니아, 라오스 다음인 84위라고 소개드렸습니다. 그럼 인구 기준으로는 세계 몇 위 정도 될 것 같습니까? 세계 20위입니다. 태국 인구에 싱가포르 인구를 합친 것보다 더 많죠. 러시아를 제외한 유럽 1위인 독일 다음이고 영국과 프랑스보다 더 많습니다. 북한이 미국 제재 받지 않은 상태라면 북한 인구가 현재보다 최소 1000만 명을 상회하기 때문에 독일보다 당연히 많고 8729만 명으로 세계 17위인 이란을 넘어선 규모입니다. 이 인구 규모가 오히려 비정상적이라고 예단하는 분도 분명 있을 텐데요. 고대부터 근현대까지 한반도 인구 밀도는 세계적으로도 높은 지역에 속했습니다. 특히 서해가 대평원이었던 빙하기에 한반도 인구 밀도는 세계 최고 수준이었다는 점만 확인하고 상세한 내용은 조만간 시작할 고대사 강의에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준을 150만 제곱킬로미터로 적용하고 기후와 지리 환경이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식량 생산성 등을 반영한 인구 규모도 함께 보겠습니다. 150만 제곱킬로미터보다 넓은 나라는 몽골부터 시작하는데 그 아래까지 봐도 이집트를 제외하면 특별히 유라시아 문명사 관련된 곳이 없습니다. 그런데 19번째 넓은 몽골 인구는 부산보다 약간 많은 겨우 392만 명에 불과합니다. 반면 고조선 문명권은 만주만 1억 1천만 명, 북한이 경제제재를 받지 않는 정상 상황이면 한반도는 최소 약 8천만 명으로 합치면 거의 2억 명이 됩니다. 비슷한 면적인데 이렇게 큰 차이가 나는 것은 인구를 부양할 수 있는 생태 조건과 식량 생산 시스템의 차이 때문인데요.
유목하면 대단히 낭만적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스텝 지역은 한파, 폭설 등의 기후변화와 가축 전염병 등에 의해 일순간에 가축이 거의 전멸될 수 있는 생태적으로 생존 환경이 대단히 취약하기 때문에 끝이 보이지 않는 목초지가 있어도 유목만으로는 500만 명 이상을 부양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은 환경입니다. 그런 이유로 스텝 지역의 삶은 국경무역, 교환무역이 허용되지 않으면 언제 어느 순간 전멸할지 모르기 때문에 늘 반농반목 지역 또는 겨울에도 비교적 온화한 지역에 대한 꿈이 있지요. 18번째인 페르시아 제국의 이란은 높은 고원과 산악지형, 사막이 많지만 남부는 비옥한 초승달 지대와 겹치는 지역으로 인구가 한반도의 정상적인 상황과 비슷한 규모인 8,700만 명입니다. 이런 바탕과 지정학적인 위치는 늘 패권국의 배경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리비아는 거의 사막, 수단 역시 사막이 대부분이 목축 중심 국가이고, 사우디 알제리 역시 국토의 상당 부분은 거주 불가능한 사막이고, 아프리카 중부의 콩고민주공화국은 적도가 통과하는 열대 우림이기 때문에 사막만큼 인간이 거주하기 쉽지 않은 곳에 해당합니다. 인도네시아와 멕시코는 인구가 많은 것으로 봐서 자연환경이 일정 수준 뒷받침이 된다는 것을 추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카자흐스탄은 아대륙 수준으로 넓은데 인구는 불과 63위 2천만 명에 불과합니다. 땅은 넓으나 사막과 초원지역이 다수를 차지하고 있어 인구 부양 능력이 취약한 자연환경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문명사의 관점에서 좁혀서 볼 때 150만 평방킬로미터 이상 국가 또는 권역으로 만주, 연해주, 한반도의 복합 생태 경제 환경과 비교할 수 있는 자연 조건을 갖춘 곳은 비옥한 초승달 지대와 지중해 권역이 통합된 지역, 현재 중공 강역에서 중원 지역 및 북송 시기까지 확장된 장강 이남 포함 지역, 그리고 인도와 대륙이 거의 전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러시아는 18세기 이후에나 존재감이 강화됐기 때문에 제외하겠습니다. 화약무기가 전쟁 승패를 주도한 18세기 이전까지 국토면적과 식량 생산성에 기반한 중국 권역과 인도 권역이 세계 최강의 지위를 유지할 수 있었던 것처럼 당대 최강의 수당 제국 등과 동아시아 패권을 놓고 고구려와 발해가 오랫동안 자웅을 겨룰 수 있었던 요인도 고대 문명을 4대 권역으로 분류할 수 있는 영역과 자연환경에 기반한다는 분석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용이 연결되는 영상인 위도만 알아도 한국사가 보인다 1, 2편에서는 우리 고대사 활동 영역을 위도 중심으로 유라시아 대륙 전체와 다양하게 비교 분석하면서 한국사를 새로운 시각에서 바라볼 수 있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